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Proteus Korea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공개문제 7번에 이어 8번과 9번을 한 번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개문제 설명에 앞서서 CD40192 이 모듈에 대해서 잠깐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4월 6일자로 Proteus 8.16 베타2가 정식으로 배포되었습니다. 4월 6일 이후로 프로그램을 새로 설치하신 분들은 CD40192를 사용하실 필요 없이 원래 있던 40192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40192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학생용 수업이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오리지널은 CMOS 이 부분이고요. 편집을 해서 전원핀을 오픈해 놓은 게 있습니다. 저는 얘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얘를 등록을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와 얘와 얘를 끊고 얘가 하이로 가야 되고요. 얘가 하이로 가야 되고 얘는 clock이 이렇게 올라와야 되고요. 그다음에 얘는 리셋으로 가야 되는데, 지난번에 우리 active power 했던 이 부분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얘도 삭제를 할까요? 자, 다시 리셋을 연결하겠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선 정리 좀 하고요. 자, 이 부분도 다시 40192로 이렇게 변경을 하고 신호선을 재정리하겠습니다. 얘가 하이로 가야 되고요. 얘가 하이로 가야 됩니다. 얘는 리셋으로 가야 되고요. 요건 지우겠습니다. Delete. 자, 5번 핀이 clock이죠. Clock인데 위치가 조금 안 맞지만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볼까요? 지난번에는 이 스위치를 눌러도 초기화가 먹질 않았었어요. 오리지널 40192는 초기화가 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초기화가 잘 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4월 6일 이후로 Proteus를 설치하신 분들은 정상적으로 40192를 사용하시면 되고, 만약에 8.16 베타2가 아닌 다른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CD40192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40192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공개문제 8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공개문제 8번은 clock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삭제가 되고 op-amp로 바뀝니다. op-amp 741로 바뀌죠.
삭제를 했습니다. Op-amp 741을 지난번에 등록을 안 했나 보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741 등록을 하고요. 741에 6번 핀이 어디로 가야 되냐면 5번 핀으로 가야 돼요. 출력이기 때문에. 자, 놓고 도면을 잠깐 보겠습니다. 741이 표시되어 있는 공개 문제 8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문제. 자, 8번 문제에 741이 있고요. 741에 저항과 컨덴서가 필요합니다. 저항과 컨덴서, 그리고 가변 저항도 들어가네요. 아마 대부분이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 저항부터, 저항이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 밑에 컨덴서가 연결되고요. 이렇게 연결되죠. 이렇게 연결돼서 중간에 2번이 연결됩니다. 그 다음 얘가 10K고요. K. 대소문자를 가리진 않지만 영상이 잘 보이라고 대문자를 쓰겠습니다. 파워가 필요합니다. 파워를 여기다 이렇게 카피해서 붙이겠습니다. 아니네요. 요건 옆에군요. 여기네요. 얘가 나가서 출력단으로 다이렉트 붙네요. 이렇게 붙네요. 그리고 여기에 요 10K 저항이 이렇게 붙네요. VDD하고 이렇게 붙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3번 핀으로 가고요. 이 3번 핀과 연결된 거에 가변 저항이 붙습니다. 가변 저항 돌릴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밑에 그라운드가 이제 배치가 되겠죠. 그라운드, 그라운드 배치했고요. 얘가 10마이크로, 10마이크로, 0 마이크로. 그 다음 이 가변 저항은 50K. Edit에서 50K. 이 센터 탭은 누가 붙습니까? 센터 탭이 끝에 출력단에 저항이 하나 같이 붙어서 이렇게 저항이 붙어서 센터 탭과 나란히 붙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릴게요. 얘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공개 문제 나와 있는 대로 제가 지금 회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볼까요? 다음 7번 핀이 있는데 얘를 조금 옮겨서 해볼게요. 이렇게 옮겨서 여기에 저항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붙습니다. 이건 좀 올려야겠네요. 내리고, 그리고 나서 얘가 10K, 요거는 8.2K, 8.2K. 자, 그러면 요 부분 됐고, 이제 전원 부분이 있는데 VDD가 여기 하나 붙어야 돼요. P는 돌아야죠. 이렇게 돌아서 여기 연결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라운드가 이렇게 가서 4번 핀하고 붙습니다. 이렇게 1번하고 5번은 사용하지 않는 핀이에요. 연결 안 하셔도 됩니다. K, 50K, 10마이크로, K, 8.2K 다 된 것 같네요. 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발진이 이루어지고요. 이때 가변 저항을 조금씩 움직여서 요 리셋 단자가 연결이 안 됐네. 스톱. 이렇게 가서 붙어야 돼요. 여기 이렇게 붙어야 됩니다. 다시 1, 2, 3, 4 가지요. 넘어가지요. 리셋 누르면 초기화. 다시 시작. 이때 이 속도는 가변 저항을 이렇게 내리면 좀 빨라지고요. 좀 올리면 상대적으로 느려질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공개 문제 8번이 되는 거죠. 8번. 정상적으로 동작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만 공개 문제 8번으로 바꾸고 날짜를 디자인 시트에서 오늘 날짜로 바꿀게요. 됐죠? 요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8번 문제 끝났습니다. 자, 이번엔 9번을 가는데 9번은 게이트 발진 회로예요. 게이트 발진 회로 4012를 사용했습니다. 4012를 사용했고 지금 도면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약간의 스크립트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다 그리신 다음에 동작을 안 하면 자, 일단은 제가 요거를 지우겠습니다. 지웠고요. 4011 이렇게 하나, 두 개를 먼저 갖다 놓습니다. 이 회로는 거의 뭐 외우다시피 해야 할 회로죠. 우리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회로입니다. 여기에 컨덴서 제가 여기다 놓을게요. 조금 떨어져야겠네요. 조금 떨어지고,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고요. 얘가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 두 개가 합쳐져서 이렇게 연결돼야 돼요. 얘는 이렇게 좀 올라가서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내려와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여기 컨덴서 하나가 또 들어가요. 어디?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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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됩니다. 자, 그러면 부품값을 볼까요? 10K, 얘와 얘가 10K예요. Value는 10K. 얘와 얘는 얼마입니까? 22 마이크로, 22, 소문자 U, 대문자 F 됐어요. 그 다음 이 회로가 발진을 해서 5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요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개 문제처럼 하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 두 개가 만나서 이렇게 가고 요 두 개가 다시 이렇게 합쳐져서 요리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요 출력이 이렇게 해서 5번 핀으로 가요. 이게 전체 회로입니다. Clock 요거 올라가야겠죠? 요거는 이렇게 올라가야 되고요. 됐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발진을 시켰을 때 동작을 안 한다는 거죠. 자, 메시지가 뜹니다. Spice G misstepping 이래가지고 경고 메시지가 또 떴죠. 얘를 해결하는 방법은, 자, 요거를 약간 정리하겠습니다. 얘를 좀 내릴게요. 여기를 조금 더 내리고 차별을 둬서 이렇게 놓을게요. 자, 요거를 얘도 조금 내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실 일은 왼쪽 상단에 있는 여기 신호선 위로 마우스를 이동하시고 우클릭, Place Wire Label, IC는 0을 줍니다. 반대편 대각선에 있는 얘 신호선 우클릭, Place Wire Label, IC는 1 줍니다. 자, 진행을 해볼까요? 실행. 발진을 하지요? 초기화 1, 2 됩니다. 그쵸? 여기 있는 IC equal 1, 0은 뭐 계속 설명드렸던 것 같이 이 컨덴서의 초기 값을 우리가 스크립트 임의적으로 줘서 얘의 초기 값을 설정하는 방법이니까 이 부분은 다른 영상에 보시면 또 설명이 있었습니다. 정지. 얘는 뭡니까? 공개 문제 9번이었죠? 9번. 날짜는 똑같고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해서 공개 문제 9번 yes. 자, 그러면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것이 보일 겁니다. 자, 오늘은 실기 공개 문제 8번과 9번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그대로 영상 보시면서 작성을 해보시면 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단지 이 부분, 이 스크립트 사용하는 부분, 요거만 여러분이 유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잘 보이시라고 글자를 조금 키워 놓을게요.
이렇게 키워서 반드시 이 부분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Edit label에 스타일 높이를 제가 0.2로 바꿀게요. 네. 이 부분은 이렇게 빼서 여기다 놓을게요. 그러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걸 조금 더 제가 내려서 이렇게 내려서 요 라인이다 바로 보여드리면 되겠죠? 자, 이렇게 스크립트까지 이시면 동작을 할 겁니다. 작성해 보시고 만약에 동작이 안 되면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